써, 1스. 야이 병신아, 3스 붙었으면 어떡하냐.
네, 안녕하세요. 썰푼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빛암5성 연구소 두 번째 편 암아크엔젤 편이죠. 암아크엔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머너즈워에서 이제 비다크엔젤과 암아크엔젤 약간 대표 몬스터 역할인데 둘 다 약간 나사가 빠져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진짜로 얘가 성능이 어떤지 대충 룬을 맞춰서 한번 아레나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아크엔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암살자 포지션이에요. 시작하면은 이제 배후로 접근해서 궁수나 마법사를 먼저 제거하려고 시도하는 그런 애고요. 그 다음에 스킬을 보면은 일단 1스가 스작이 8개가 붙어있어요. 양심이 없죠. 그래도 아크엔젤 같은 경우에는 그 길드 상점인가? 거기서 조각을 꾸준히 수집할 수 있어가지고 스작에 대한 부담은 좀 덜한 편입니다. 평타 개수는 좀 높은 편이에요. 237%. 보통 애들이 평타가 200 정도 될 거거든요. 165, 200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암아크엔젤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8 스작까지 붙어 있어서 그나마 좀 평타가 센 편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스킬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늘에서 검을 떨어뜨려서 강화 효과 한 개를 해제하고 해제할 수 없는 받는 피해량 증가를 부여합니다. 근데 아레나에서 해제를 잘 쓰지 않아가지고 솔직히 해제 불가가 지금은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이번에 상향을 먹으면서 이제 면역도 벗기고 그 다음에 받는 피해량 증가를 부여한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유지시간이 길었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대망의 이제 3스킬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지배자의 검이라고 검을 강하게 내리 찍어서 대상이 받는 피해량 증가를 보유 중이라면은 천사의 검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연계가 되죠. 쿨 타임이 같은 게 좀 걸려. 왜냐면 이게 쿨 타임이 좀 작아야 이걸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걸 쓸 텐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은 둘 중에 뭘 먼저 쓸지가 좀 긴가민가 하죠. 아무튼 그냥 깡으로 때렸을 때는 581%의 개수를 가지고 있는데 받는 피해량 증가를 보유 시에는 약 800%, 그리고 피해량이 50% 흡혈. 그러니까 암살자인데 어느 정도 흡혈을 통해서 좀 자신의 생존력을 챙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패시브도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일반 공격 시에 받는 피해량 증가를 보유 중이라면은 피흡을 하고, 그리고 내 체력이 50% 이상이면은 좀 더 튼튼해지고 50% 미만이면은 주는 피해량이 증가한다. 이건 이제 다 벗겼을 때 이제 깡 오리지널 스탯인데 보시면 치적이 좀 낮죠? 딱히 뭔가 높은 스탯이 안 보여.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공속이 그나마 좋은 편인가? 내가 그나마 <laughs> 아, 애들 쏠 수만 있냐 이걸로? 아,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맞출 수 있는 최선이야. 어쩔 수 없다. 명중을 좀 챙겨주긴 해야 되는데 룬 세팅이 좀. 일단 지금 링크를 안 걸었으니까 2스랑 3스를 다 쓸 거란 말이지?
웅묘! 도발! 걸긴 걸었냐? 연계! 천상의 검! 데미지 들어가긴 했냐? 힐! 가로다! 힐! 힐! 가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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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병신아! <laughs> 야! 힐하라고 힐! 와, 나 디버프 몇 개야?
빛가루다가 이 다음에 너프가 되면은 많이 줄긴 할 텐데 그냥 지금 결투장 기준으로 빛가루다 덱을 못 잡아. 왜냐면은 자꾸 뒷라인을 먼저 물러가는데 물면 뭐해, 얘가 부활시키는데. 내가 불마검 쓸 때처럼 한번 써보자. 나 불마검 쓸 때 불마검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게 그거였어. 이게 그 불마검 지키기 덱 그거였는데 나 이거에서 좀 이겼거든요? 근데 아마크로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한번 보자.
이게 문제야. 왜 받았다. 웬일이냐? 야, 이스 삼스 빨리 써! 가피즌 걸린 거 맞지? 어, 걸렸어. 아, 야, 어디 가니, 제발. 둥. 이스! 오케이, 걸었어. 지금 잘 물고 있죠? 근데 무적이네? 염병할? 궁극기! 둥. 뭔가 아다리가 안 맞는다? 왜 아다리가 안 맞지, 이거? 그 사이 난 뒤진다. 내가 물렸다, 친구야. 내가 뒤졌다. <laughs> 느릿느릿. 못 이기겠지, 이거? <laughs> 못 이길 것 같다.
그냥 불마검 한번 써보자. <laughs> 야, 바로 이겼네, 씨. 야, 나 이겼어. 이거 질 수가 없어, 이거 이제. 야, 암아크 보고 있나? 새끼야, 이게 암살이지, 어? 야, <laughs> 불마검 쓰니까 이렇게 쾌적한 걸, 씨. 아, 내가 암아크 써가지고 이걸 못 밀었다고? 이 덱을 못 이겼다고? 그래도 암아크 연구소니까 다시 아마크로 돌아와서 <laughs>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걸 좀 껴줘야겠다. 아, 그건 내가 비둔디네가 있어야 뭘 테스트를 할 수 있든가 말든가 할 텐데 비둔디가 없다, 야. 야, 암아크 너 스킬 안 쓰니? 야, 썼어. 그 다음에 웅묘한테 천상의 검까지. 근데 무적이네?
빠른 전투가 가능해. 근데 싸워볼게. 투력 차이가 많이 나니까 내가 이기는 게 당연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근데 얼마나 잘 이길지가 모르겠다. 암아크 나 못 써먹겠는데 이거? 야, 이슬을 먼저 쓰고 저걸 써야지. 하.
암아크가 충분한 딜을 해줘야 되는데 딜을 못 해주고 있어. 내가 불마검 룬을 다 빼고 껴보기도 했는데 아니야, 효율이 너무 차이나. 봐봐, 여기서 이걸 쓰고 그 다음에 이걸 써야 돼. 내 데미지 <laughs> 나 죽었는데? 야, 공증도 걸어줬는데 지금 버티기. 야, 쿨 너무 길어. 난 디버프 떡칠돼 있고.
빗나갔어. 와, 야, 방금 봤어? 이 칼 꽂히는 거 빗나갔어. 움직여갖고. 와, 세상에 마상에. 그새 부활했다. 야, 부활했다. 야, 불마검 살아났다. 우린 다 죽었어. <laughs> 우리 불마검이 우리 다 죽일 거야. 디버프 떡칠돼 있는 나의 미래가 보이는구만.
과연 지금 이 새끼가 버프 받는 그 뭐냐 면역 제거가 의미가 별로 없어. 야, 봐봐, 무적 들어가 있는데 저거 쓰면 뭐하니요? 와, shit the fuck. 오, 침묵이 풀리질 않아요. 그래, 이스 썼어. 근데 <laughs> 씨발 무적이 자꾸 무적이 다 막히네. 아, 근데 애초에 이 덱은 못 이기겠다. 불키나 빛가루다 이걸로 무적 쿨 타임 계속 돌리는 거잖아.
물사막을 쓰려면은 이렇게 써야겠지? 가자. 물사막 공중 범위에서 자꾸 벗어나 이 새끼가. 그게 문제야. 자, 간다. 자, 지금 물선인 물러갔죠 혼자.
써! 1스! 야이!
써, 일스, 야이 병신아, 삼스 붙었으면 어떡하냐.
근데 문제는 아다리가 안 맞았어. 이걸 먼저 썼어. 그럼 이게 사라진단 말이야. 아다리가 맞아야지, 이 새끼야. <laughs> 이걸 먼저 써야지, 이거를. 아, AI가 등신이라서 이거 못 써먹어. 아, 아마크는 2스 쓰고 3스 쓰는 게 핵심 연계라서 소울링크를 걸면 안 돼. 그럼 둘 중에 하나밖에 안 써. 암사막을 내가 왜 갈아? 미쳤어? <laughs> 나 몇 연패 하고 있냐 지금? 나 몇 번째 지고 있지? 어? 불사막도 지금 룸 빠져있고 암사막도 지금 룸 빠져있고 지금 어? 지금 불마검도 룸 빠져있을걸 지금? 불마검도 룸 빠져있고 내가 지금 너 하나 지금 조각 맞춤 해주려고 오만가지 생 쇼를 다 하고 있는데 이 새끼야. 어? 와. 봐봐. 암살자라서 버프를 못 받아. 지 혼자 안 받았잖아 공증. 혼자 지금 암페어리 물러갔죠. 자, 이거 먼저 써. 그치. 칼 떨어졌고 그 다음 뚱 찍. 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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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리가 맞았어. 이제야 아다리가 맞았어. 그 와중에 쳐맞고 뒤져가는데? 너 왜 또 도망가 있냐? 너 안 싸워? 야, 니가 때려야 피흡을 하지 이 새끼야. 아, 야, 딜 차이가 <laughs> 지금 4, 7, 3 딜 차이가 3배 차이야. 이게 뭐하는 캐릭터냐 이게. 일단 딜이 낮은 게 가장 큰 문제인데 딜이 왜 낮냐면은 일단 바피증 이거 좋아. 그래. 바피증 걸어주는 디버프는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써야 이게 나가잖아. 자, 그런데 이 새끼는 소울링크를 걸면 안 돼. 자, 첫 번째 소울링크를 걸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마나 3개, 4개, 4개잖아. 소울링크를 걸면은 마나가 차는 대로 쓴단 말이야. 그러면은 2스나 3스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돼. 근데 뭘 쓸지는 랜덤이죠? 한마디로 안정적으로 이렇게 2스, 3스 연계를 하려면은 소울링크를 걸지 않고 써야 되는 게 강제된다. 이 새끼를 소울링크를 안 걸어도 이걸 먼저 쓰고 이걸 쓰길 기도해야 돼. 이거 먼저 쓰는 순간 다 꼬여.
써, 일스, 야이 병신아, 삼스 붙었으면 어떡하냐.
얘는 평타 연계니까 좀 많이 쓸만한데 얘는 3스 아다리가 한번 꼬이는 순간 갖고 있는 스킬이 581%, 요거 3%, 이거 딜 스킬 두 개가 전부야. 그래가지고 암살자인데 딜이 너무 낮아. 그리고 두 번째로 문제는 스킬 모션이 너무 길어. 하늘에서 이제 손 한번 쫙 올리고 칼이 둥 떨어지는데 그 칼을 물선인이 걸어서 피하더라? <laughs> 이것도 길어. 막 뭐 밖으로 날았다가 붕 싹 이렇게 썰어버리는데 이것도 모션이 너무 길어서 상대방이 움직이면 빗나가더라고요. 응? 그리고 세 번째 의미가 없는 거. 이 새끼 설계된 거 봐봐. 체력이 50% 미만일 시 주는 피해량이 증가해. 그리고 피해량에 흡혈을 해. 받는 피해량 보유한 대상 일반 공격 시에 내가 피가 50% 미만이야. 그러면은 흡혈을 많이 해가지고 어떻게든 살아남겠다라는 게 설계인 것 같은데 암살자형 AI의 문제인지 피가 없으면 도망가. 싸워가지고 피흡을 해야 되는데 피흡을 안 하고 도망을 가. 그 와중에 처맞고 뒤져가는데? 너 왜 또 도망가 있냐? 너 안 싸워? 야, 너 싸워야 살 수 있다니까? 근데 의미가 없어요. <laughs> 도망가. 자, 그래서 암아크엔젤 써본 느낌은 내가 농담이 아니라 어떻게든 써보려고 막 룬 막 다 떼가지고 지금 막 조각 모음 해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선에선 최대한 좋은 룬을 맞춰주려고 노력은 했어요. 근데 못 써먹겠어. <laughs> 진짜 딜이 안 나와. 암살자인데 딜이 안 나오고 스킬도 아다리가 맞아야 좋아. 암아크엔젤 좋다 좋다 약파는 새끼들 진짜 다 죽여버리고 싶은 게 아다리가 안 맞는 경우가 훨씬 많아. 내가 지금 한 20판 넘게 써봤잖아. 다 졌잖아. 거의 다 졌잖아. 내가 일부러 진 게 아니란 말이야. <laughs> 물론 뭐, 야, 네 룬이 거지 같아서 그렇지 룬을 더 좋게 줬으면은 쓸만할 것이다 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 그 룬으로 암사막이랑 불마검 맞춰가지고 훨씬 더 재밌게 잘 쓰고 있는데 굳이 이 새끼를 써야 할 이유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땐 이 새끼 그 버프를 먹잖아요. 이 스킬에 면역 제거가 붙어. 여기에 면역을 제거합니다가 붙는데 솔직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애초에 딜이 안 나와. 이 새끼가 면역을 제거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내가 지금까지 싸웠던 덱 중에서 물선인이 없는 덱도 많았어. 그런 덱 상대로는 내가 버프 받은 게 의미가 없잖아. 2스 3스 연계가 되어야 아다리가 맞아야 딜이 그나마 괜찮은 편인데 그 연계가 너무 힘들다. <laughs> 자, 최종 정리. 일단 암아크엔젤은 암살자형으로 설계가 된 영웅이고요. 무슨 목적인지는 대충 알 것 같아요. 지가 피가 많으면은 더 몸이 튼튼하고, 만약에 지가 쳐맞아서 그 체력이 50% 미만이잖아? 이제 싸우면서 피를 계속 채우는 그런 역할이지. 그리고 해제할 수 없는 디버프를 걸어주고 그 디버프가 걸린 대상에게는 연계기로 폭딜을 넣으면서 또 흡혈을 하는, 약간 억척같이 살아남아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런 형태의 암살자를 설계한 것 같아요. 1200 강탈 반각. 야, 너라면 못 쓰겠냐? 심지어 이건 확정이야. 이건 빗나가지도 않아. 올리는 순간 바로 고정이라서 이건 나 빗나가는 거 본 적이 없어요. 혹시 빗나간 적 있다면 제보를 해주세요. 연계가 안 되는 순간, 자, 얘는 1200이죠. 강화가 모두 강탈에 반각까지 빗나가는 일 거의 없고, 얘 아다리 안 맞으면은 581 끝. 너무 초라하지 않아? 연계기가 안 터지는 게 대부분이야. 맞추기가 힘들어. 이거 하려면은 모션이 긴데 그 모션에 빗나가지 않기도 기도해야 돼. 그리고 이거 넣으려면 뭐 해야 된다? 표적을 챙겨야 된다. 얘는 이거 못 넣는 순간 딜이 반토막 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개수가 800이야. 가장 센 거란 말이야. 얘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암살의 핵심이 되는 스킬이 연계가 조건이 되는데 그 연계가 개빡세다는 게 너무 큰 문제야. 그래서 딜이 안 나와. 이럴 거면은 강화효과 한 개 해제하고 받는 피해량 증가 1단계 이거 줄 바에는 강화효과 한 개 해제가 아니라 다 뺏어버리고 반각 2단계 거는 20초 동안 이걸 쓰고 말지. 심지어 소모 많아도 똑같아. 뭘 쓰겠냐고. <laughs> 자, 아무튼 결론. 쓸 일 없다. 못 써먹는다. 면역이 한 개 풀리는 상향을 받았다지만 그 면역을 한 개 풀어주는 거 받아봤자 의미가 없다. 암살자인데 딜이 안 나오고 딜을 넣을 수 있는 3스 조건 자체가 너무 빡빡해서 연계가 안 터지는 순간 의미가 없다. 끝. 내가 일부러 뭐 약호를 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든 써먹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못 써먹겠습니다. 얘 쓰고 내가 이긴 적이 없어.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